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국토부 장관 변창흠 장관은 사퇴를 해야 됩니다. 왜? 당시 LH 사장으로 근무를 할 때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된 겁니다. 그러면 책임을 지고 사퇴하는 게 맞지 않습니까? 국민 여러분. LH 사장을 안 하고 국토부 장관으로 왔으면은 문제가 틀리지만은 LH 사장을 했지 않습니까? 당시에 일어난 일인데 변창흠 국토부 장관이 그 자리에 있다면은 정상적인 이 해결을 할 수 있겠어요? 이거는 국민 여러분들이 그만두도록 사퇴하도록 압력을 해야 됩니다. 우리나라는 지금 정의도 없고 법도 없고 이런 문제를 가지고 그래도 좋다는 이야기입니까? 국민 여러분, 이것은 아니지 않습니까? 우리가 원칙과 정의가 편법은 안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안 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? 본인들이 더 잘 알고 있으면서 그런 일을 저질렀다면은 이는 공무원이 아니지 않습니까? 이거는 전국적으로 전부 조사를 다 해봐야 됩니다. 과거든지 현재든지 미래든지 간에 이런 일이 이분 사건만 있겠어요? 한심한 사람들입니다. 국민을 뭐를 보고 이렇게 하는 겁니까? 나라가 이렇게 디비지고 이렇게 가도 과연 국민 여러분들이 잘 살고 지금 좋다고 생각합니까? 변칙과 이런 식으로 해도 국민 여러분들이 참고 견딜 수 있습니까?